안녕하세요. 흥이TV의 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이씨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바로 뭐죠?
다이아몬드 찾기.
다이아몬드 찾기? 각자 떨어져 사는 거죠?
아니야, 여기서 할 거예요. 그냥 시작하면 제가 할게요.
아, 잠깐만요. 저 아직 이거 바꾸고 있어요. 잠깐만요. 이거 좀 바꿔. 일단 여기 전 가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상자 찾아서 상자 찾아서 다이아몬드 얻으면 되는 거죠?
네.
또 있고요.
나이타.
두 개 얻었고요.
아, 꽝. 꽝도 있어요.
기다리고 <laughs> 있었다. 기다리고 있었다는 건가요?
저기 있다. 뭐가요? 어디 있어요, 그게?
저는 점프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이사. 다이아몬드 4개.
4개?
네.
나이스. 다이아몬드. 2개? 나 합쳐서 4개고.
아, 이럴 수가, 잠깐만. 여기. 꽝은 아니겠지? 아!
꽝 있나요? 꽝은 있어요? 꽝은 있어요?
꽝도 많이 있어요.
꽝 있어요?
꽝 많이 있다고.
꽝?
아, 꽝 많이 있다고요. 멈춰.
아!
아, 또 꽝!
일단 저는 점프맵을 하고.
아무 상자 안에 다이아몬드 없어도 돼요. 이런 데 붙어 있어도 돼요. 이런 거. 봐봐요.
아, 그래요?
네.
와, 그러면 오!
나이사? 점프를 하고 그게 또 얻었어.
몇 개 있는데? 야, 나는 이렇게 항상 길어.
오, 다이아몬드 또 한 개.
아씨, 점프 하려니.
아, 아무것도 없어. 여기 물 안에.
아니, 내가 이렇게 했으니, 이렇게 했는데.
나이사 다이아몬드 또 한 개. 저는 안 올라가는 게 좋을 거라 생각해요.
이 정도면 거의 죽는 건가, 이거?
아,
오, 죽진 않네.
해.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뭔데? 여기는?
네.
아씨, 또 털렸어.
내가 물 있는 데 있을 것 같아.
아니야, 난 물 있는 데는 없을 것 같고.
나이사?
오, 나이스. 오, 나이스. 2개?
아,
여기 왜 못 봤지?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여기 또 물 있다.
여긴 내가 털렸어.
나이사 2개.
여긴 내가 털렸어. 아, 제가 질 것 같은 느낌이. 지금 다이아 몇 개 있어요?
지금 5개, 9개,
야, 개?
9개, 11개요. 그냥 점프를 왜 했어?
하나, 둘, 여덟, 열, 12개! 나이스!
아,
나이스 한 개 차이고.
여기 아무것도 없어. 짜증나게, 씨. <laughs> 아무것도 없지?
일단, 안 돼.
나이사 12개. 점프맵 해야겠다. <laughs> 네.
이거 뭐야? 아씨, 꽝! 씨!
꽝도 있어요.
여긴 어디지? 여긴 뭐 하는 데지?
아.
아씨, 아무것도 아니네.
또 어딨죠?
씨유님을 따라가면 무언가가 있습니다.
뭐가 <laughs> 있어? 안녕하시꾸라요. 제가 올라갔다 올까요? 이야, 올라왔다고요.
올라갔다 뭐라고요?
이게 말을 못 알아들어요.
아씨. 오, 나이스.
짝, 거미줄!
아씨. 털렸고. 오, 나이스. 한 개.
좋겠다. 한 개, 에이구, 한 개. 한 개 가지고 뭐 되겠어?
오, 나이스. 아, 또 두 개.
아, 진짜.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찾아?
이건 뭐야?
씨.
아니, 왜 <laughs> 메비탈이 있어?
안 돼, 메비탈.
아, 여기 메비탈이 아닌 것 같은데, 저기는.
아, 꽝. 나나나나나.
아, 잠깐만.
네, 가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아, 지금 시끄러운 척 죄송해요. 나이다. 다이아몬드 2개. 아, 지금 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저도 연속으로 많이 찾아가지고 저도 좋긴 좋은데 여기 꽝 상자가 되게 많더라고요. 다이아몬드, 여기 또 상자 하나 있고요. 아, 그런데 이거 제가 열은 거고요. 이미 다시 한번 아, 여기 점프맵이 있네. <laughs>
네, 여러분.
버섯소군.
자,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네, 여러분.
<laughs> 여러분, 다 왔어요. <laughs>
씨, 뭐야?
왜요?
당신 투명인간으로 변해서 때렸죠?
왜요? 저 안 때렸는데, 진짜.
아, 진짜요?
네.
아씨, 또?
아. 나나나나나나나나.
일단 한 뒤에
점프맵 하고 있어요. 아, 떨어졌어. 피 한 칸밖에 없어.
찌찌찌 나같았으면 피 많이
달걀이다. 요즘 그 비싸다는 달걀.
요즘 아, 그런 말 하지 마요.
<laughs>
살려줘.
못.
여기 케빈이 너무나 슬프해요.
<coughs> 빨리 찾도록 하죠.
맵파괴의 신.
야, 내 파괴하지 마. <laughs> 내 파괴하지 마, 진짜. 제발.
아, 진짜 요즘 다이아몬드를 못 찾겠다니까, 씨. 어우, 진짜 짜증나네, 씨. 아, 진짜 짜증나네, 씨. 물속에 혹시
오, 헐, 대박.
나이스 다이아몬드!
저래?
역시,
헐, 대박. 와, 진짜.
역시,
신이 주신
역시. 몇 개 나왔는데?
7개. 신이 주신 거야, 이거. 와, 진짜. 와, 진짜. 와, 진짜. 신이 주신 거야, 이거. 내가 우승하겠는데.
다이아몬드 얻기 위해 씨유님 죽이기. 아,
야, 너 다이아몬드로 만들었어? 야, 다이아몬드 그거, 곡괭이는 해당 안 돼.
만들었어요.
다이아몬드를 많이 모아야지.
알아요.
근데 왜 만들었냐?
그냥
나 죽이려고? 살인자.
맞아요. 겁 만들려고 했었는데 돌이 있을 수도 있어서 곡괭이 만들었어요.
광질하게?
광질. She is 광질.
아, 벌써 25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광질.
김광질 뭐야.
아, 진짜 왜 이렇게 못 찾겠냐.
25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4분입니다. 빨리 찾으세요.
와, 자기가 이기려고 막 25분까지 하고.
아니야!
와, 진짜 사기치네.
그럼 몇 분까지 하고 싶은데? 30분?
30분?
콜. 잠깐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래? 네, 이제 수세기를 해봅시다.
그럽시다.
네, 한 개씩 자기 마음대로. 아, 딱 많아. 64개 넘었어.
응?
몰라, 이렇게 돼 있어, 진짜.
그럼 제가 졌네요. 끝!
저 66개야! 이거 벌칙해야지. 저 66개예요. 님은 몇 개예요?
저는 17이에요.
이게 안에 들어가세요. 아, 왜 풀어줘, 얘네들?
여기요.
아니, 야, 너 어딨어?
여기!
너 어딨냐고?
여기!
안에 들어가. <clears throat> 안에 들어가.
어떻게?
부셔서라도 들어가.
들어갔어?
알았어?
어.
이제 내 말을 따라 해서 해. 벌칙 한 개.
한 개?
흥티비! <clears throat> 해야지 말을.
흥티비.
흥티비! 야, 왜 불질러?
흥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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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바보다. <laughs> 따라해.
너는 바보다.
그래서 힘스를 따라하거라.
그래서 힘스를 따라하고요.
힘스를 따라해. 힘스인 척해. 자, 찍어줄 테니까. 해!
안녕하세요, 힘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슬리퍼의 힘스입니다. 아, 진짜 이래? 아, 진짜 이런다니까?
야, 죽이지 마! 나 진짜 피 없어.
아, 진짜 이런다니까, 힘스?
<clears throat> 힘스의 일상.
아, 공개하라고요?
네.
힘스는 게임하다가 자고 또 뭐 먹을 거 있으면 먹고 또 뭐 똥 싸고 막 자다가 뭐
똥 싸고. 그러니까 그걸 따라해보세요.
실싸고 코 파고.
그러니까 그거를 따라해보세요.
아니에요, 따라하지 않을 거예요.
따라하거라. 그럼 내 말을 따라하거라.
싫다. 그거는 따라하지 않겠다. 왜 때려? 거기 있어.
도망갈 거야? <laughs> 이제 숨바꼭질 맵을 할 거예요.
거기 있어라.
여기 안에 들어오세요. 숨바꼭질 맵 합시다.
벌써 2분이 지났어?
숨바꼭질 맵 들어오세요. 네, 이제 숨바꼭질을 할 거예요. 때리지 마, 진짜.
한 대만 더 칠게.
그러면 일단은 술래를 정합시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이겼다. 그러면 전
이긴 사람이 술래요.
네? 그러니까 내가 술래야.
아니, 진 사람이 술래.
알았어. 여기 이게 있어. 때리기 없기.
어. 여기서 이러고 있을게요.
한 대 그냥 손으로 때려. 너 어딨어? 너 밖에 나가.
왜?
밖에 나가라고.
아, 나 이러고 있으면 하나도 안 보여. 봐봐.
어디 있어? 야, 그럼 슬쩍슬쩍 볼 수 있잖아.
아니, 그럼 이제.
나도 못 믿어. 나도 못 믿어.
아니, 진짜! 그러면 내 영상을 보세요.
알았어. 준비.
30초.
준비. 시작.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오레.
어디 있을까?
혹시 바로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살짝 꼭 안 때려도 됩니다.
하자서 꼭 안 때려주세요.
네. 아니, 때려야 돼.
어씨, 왜? 너무 술래가 불공평하지. 어.
<laughs> 아, 튀어, 튀어. 하.
<laughs>
빨리 뛰어, 호레이, 호레이, 호레이.
뭐가 오래야?
호레이, 호레이.
아, 진짜, 이런 거 짜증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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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호레이.
화면 보기 어떻게 돼?
응. 하, 와봐라. 호레이, 호레이, 호레이.
<laughs> 씨, 때리지 못하겠어.
호레이, 호레이, 호레이.
예! 끝!
야,
끝! 결국 저의 승리로 끝났네요.
내가 안녕.